그 다음에 한국교회 연합예배 및 기도회가 시월 이십칠일 오후 두 시부터 광화문에서 열린다. 아, 웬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예, 그래서 저희 교회도 그날 오전에 아, 예배를 드리고 그날은 식사를 하지 못하고 아, 그리고 곧바로 헤어지기로 그렇게 했어요. 다 그쪽으로 가기로, 아이들까지 다 포함해서. 예, 그러니까 그날은 여러분이 뭐 김밥을 준비하시든 도시락을 준비하시든 이렇게 해서 열두 시 반쯤에 우리가 예배 다 끝나면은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. 십 분 내로 다 잠그고 교회는 한 명도 남으면 안 된다. <laughs> 그랬어요. 예, 우리나라 말로 개미 새끼 한 마리도 남으면 안 된다. 그래서 예, 할 수 있는 대로 다 같이 예, 광화문에 가서 이번에 동성애 반대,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, 오직 그거 하나 가지고 모이는 거거든요. 이건 무슨 정치적인 그런 집회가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성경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아, 이런 그 모임이니까 여러분 그렇게 아시고, 이왕이면 아이들과 함께 한번, 일 년에 한번 정말 오래간만에 열리는 이런 그 교회들의 모임 행사니까 다 같이 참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